네, 기본소득당 용혜인입니다. 소방청장님께 질문 드릴게요.
네.
그 오송 참사 당일에 청주 서부소방서에서 긴급구조통제단 가동 시점을 10시 4분으로 국회에 보고했습니다. 맞습니까?
네.
청장님 오늘 국감장에 증인으로 오셔서 증인 선서도 하셨는데요.
네네.
10시 4분이 맞다라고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10시 4분이 맞습니까?
네, 이거는 청주 서부 소방서장이 그렇게 저희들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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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10시 4분 맞습니까? 네. 그 청장님의 확신하고는 다르게 모든 자료가 이 청주 서부소방서의 통제단 가동 시점을 오송 참사 이전이었던 6시 30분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PPT 화면 보겠습니다.
네네.
그 오송 참사 당시에 현장에서 활용됐던 상황판 사진이에요. 그 확대시켜 놓은 위에 두 줄을 좀 읽어보시겠어요? 네, 6시 25분 서부소방서 비상소집, 6시 30분 통제단 가동, 소방서장 현장 지휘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비상 소집, 예, 예.
맞죠?
네네네네. 예.
네, 넘겨주세요. 충북 소방본부 명의로 소방청이 국회에 제출한 시간대별 조치사항인데요. 여기 보시면 11시 52분에 올린 사진인데도 이 현장 상황판이 그대로 카톡방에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1시간 전인 10시 50분에 대응 2단계 발령이랑 충북도 긴급구조 통제단이 가동이 됐고, 이어서 11시에 충북도 행정부지사가 참여해서 바로 이제 상황판단 회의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현장 상황판은 현장 상황을 다시금 정확히 확인했었던 현장 상황 판단 회의를 한 이후에 내부에 공유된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6시 30분 서통제단 가동도 상황 판단 회의 과정에서 다시 확인했다는 의미예요. 더 명백한 증거는요, 충북소방본부 상황실이 본청 상황실로 제출했던 구조구급 상황보고서입니다. 네. 보시면 참사 당일 15일 10시 42분 2부부터 그리고 참사 3일 뒤인 18일 6시, 그러니까 저녁 6시 18시 25분에 수신한 18보까지 6시 30분 통제단 가동이라고 적혀 있어요. 18보에는 아주 정확하게 6시 30분 서부소방서 통제단 가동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리고 참사 3일 뒤에도 똑같이 기재됐고, 이 상황 보고서가 참사 당일 11시 29분에 대통령실, 국무총리실, 행안부까지 다 보고됐던 자료예요. 그러니까 청장님께서는 10시 4분이 맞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건 지금 소방이 현장에서 직접 생산하고 확인해서 대통령실까지 보고했던 모든 자료가 허위였다. 그리고 그래서 번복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제 그 당시 아마 저희들도 저희 입장에서는 일단 통장을 가동시킨 장본인 서장이 결국은 서장이 통장을 가동을 했냐 안 했냐.
그러니까 당시에 10시 4분이 10시 4분이 맞다면 당시에 이렇게 해서 대통령실까지 보고한 이 서류가 허위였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게 맞냐고요.
예, 예. 근데 예.
허위라기보다는 그 당시 초기의 상황을 기록할 때 아마 그 기록하는 사람들이 뭔가 조금 약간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보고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대통령실까지 그렇게 보고를 하셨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참사 이후 3일째 보고까지도 6시 30분으로 되어 있는데,
예, 이제 그게 처음에 그렇게 보고되고 계속 근무자가 바뀌면서 나중에 이제 국회 관련 자료를 이제 저희들이 제출하려고, 예.
네. 더 보여드릴게요. 네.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말이 소방의 이 해명이 맞지 않다는 것을 오늘 하루 종일 말씀드릴 건데요.
예.
참사 당일에 청차장한테 보고되는 119 종합상황 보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요 상황 대응 1단계 6시 25분 선제적 조치, 통제단 가동 6시 30분. 당연히 상황실에서 유선으로 수회 확인한 후에 작성한 자료이고요. 심지어는 충북소방이 소속된 그 충청북도에서 참사 3일 뒤인 18일에 직접 언론에 해명했던 자료입니다. 해명 자료인 만큼 두 번, 세 번을 내부에서 사실관계를 확인했을 거고요. 여기에도 똑같이 6시 30분 통제단 가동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에 행안위 국정감사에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증인으로 출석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이 해명 자료를 도가 직접 배포했다라고 확인을 해줬고 여기 적힌 통제단 내용도 맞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청장님 말씀이 사실이라면 도지사가 그날 현장에서 위증을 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제가 그렇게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들은 왜 이제 저도 이제 처음에 이거 이제 나중에 이제 정정 보고 됐을 때 저도 의심을 가졌는 게 서장이 아침 출근을 6시 40분에 출근했거든요.
네, 제가
근데 6시 40분에 출근한 서장이 6시 반에 현장 지휘했다? 저도 그 부분 예, 잘 이해가 안 돼가지고, 예.
말씀드릴게요. 네. 네, 그 모든 자료가, 네, 제가 오늘 증거를 하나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네네.
이렇게 발뺌하시고 위증하시는 이유가 저는 명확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참사 이전에 서통제단이 가동이 되고 있었다면 충북소방에게 재난안전법상의 구체적인 법적 책임이 발생하기 때문에 말을 바꾸신 겁니다.
네.
그렇다면 검찰 수사나 국무조정실의 감찰 결과도 바뀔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도 충북소방이 지금까지도 소방청장 충북도는 물론이고 행안부, 국무조정실, 대통령실까지 보고됐던 서통제단 가동이 서장이 지시한 게 아니라 일개 직원이 허위로 보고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맞죠?
뭐 하여튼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제가 확언을 할 수는 없고요. 왜냐하면 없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여부를 검찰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니 왜 확언을 못하십니까? 소방에서 다 제출한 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긴급구조 통제단이 소방에서 얼마나 중요한 개념입니까? 이 이태원 참사 이후에 소방에서도 스스로 굉장히 민감해하는 부분이고요.
예.
감히 청장이나 본부장이나 서장의 지시나 허가 없이 누구도 그 통제단 가동이라는 것을 허위로 보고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뭐 오늘 그 부분은 관할 서장이 오늘 증인으로 나와 있으니까, 예, 아마.
그래서 국감을 준비하면서 저희 의원실 통해서 제가 그럼 그 직원이 누구냐, 초반에 6시 30분이라고 잘못 보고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그 직원이 누구냐, 제가 참사 이후에 지금 3달째 묻고 있거든요.
예. 네네. 네.
근데 소방청에서도 모른다, 충북소방에서도 모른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전화 받은, 최소한 그 전화를 받았던 상황실 직원 김세진 씨는 알 거 아닙니까? 언제 누가 어떻게 보고했냐라고 제가 아무리 물어봐도 아무도 답변 못합니다. 오늘 청장님께서 직접 답변을 해주십시오. 이 당시에 그 허위로 보고한 직원이 누군지, 그리고 전화 받은 상황실 직원, 그 사람 통하면 확인하셨을 거 아닙니까? 제가 사전에도 이거 질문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당시에 허위로 보고했던 혹은 잘못 보고했던 그 직원 누구입니까? 누가 언제 어떻게 보고했습니까?
아마 그 부분은 검찰 수사에서 아마 다 밝혀질 걸로 생각됩니다.
아니요, 국정감사장에서 국민들 앞에 밝히십시오. 왜 말씀을 못하십니까? 벌써 3달이나 지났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분을 저인데도 전혀 보고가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그 직원이 누군지 청장님도 모르신다는 얘기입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먼저 남화영 청장님께 다시 묻겠습니다. 6시 30분 보고했던 직원 누군지 확인하셨습니까?
확인 못했습니다.
참사 이후에 도대체 몇 달을 이거 하나 답변하라고 하는데 소방에서 이것조차 답변 못하십니까? 답변하라고 하면 검찰 수사 사항이라고 빠져나가시고 이렇게 무책임하게 참사 대응 과정을 복귀하지도 않는 소방청장이 도대체 말이 됩니까?
그게 아마
잠시 시간 멈춰 주십시오.
예, 아마
그 증인신문하고 청장님께 이어서 질의하겠습니다. 청주 소방서장님, 청주 서부소방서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청장이 답변을 못하니까 묻겠습니다. 6시 30분에 서통제단 가동을 상황실에 보고했던 직원 누굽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나중에 사고 수습 이후에 복귀를 하는 과정에서 그 내용은 지금 특정한 인물을 지금 불분명하기 때문에 고려
누굽니까? 아니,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모두 보고의 내용이 있고 서장이 지시를 했으면 누군가 보고하고 누군가 듣고 했을 거고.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느 한
제가 말씀드릴게요. 당시 자체 상황실장이었던 예방안전과장 서병섭 씨 맞죠?
그걸 지금 이 자리에서 특정하지 않는 것을 실명으로 거론하는 것은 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 적절하지 않습니까? 여기가 국정감사장인데 그것을 증인께서 어떤 권한으로 그런 걸 판단하십니까? 자료 띄워주세요. 충북소방의 답변 자료입니다. 참사 직후에 상황보고서 2보가 나오기 전까지 충북소방 상황실 직원이랑 통화한 건 서병석 과장뿐입니다. 이 전화를 받았던 김세진 직원은 당시에 상황보고서 작성자입니다. 맞습니까? 네, 아니요로 답변해보세요.
제가 그거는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그 상황실에서 그 작성한 자료를 누가 했는지 그건 지금 제가 확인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오송 참사 전에 서병섭 씨와 본인이 통화한 사실 있습니까?
제가 그런 여기서 뭐 제가 실질적으로 개인적으로다가
증인, 여기서 지금 증인 선서하셨어요.
예, 맞습니다.
성실하게 답변하시겠다고.
근데 제가 그 누가 그 직원하고 통화를 했는지는 제가 알 수는 없습니다.
아니, 본인이 통화한 사실이 있냐고 여쭙습니다. 통화 기록 있죠?
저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맞죠?
서병섭 씨랑 통화하셨습니까?
제가 서병섭 과장하고 통화했다는 말씀입니까?
네.
통화는 여러 번 했습니다.
네, 그 내역들 저희 의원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뭐 자료 요구를 하시면은 드리겠습니다.
청주 서부소방서를 비롯해서 청주 이 소방에서 이 참사의 책임을 축소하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국회에 허위 보고를 하고 있다는 점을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오송 참사 이후에 지금 긴급구조 현장 지휘규칙 재난대응 시스템을 엉망으로 개정을 해놨지만 참사 당시에도 소방에서는 대응 1단계 자체가 통제단 가동 개념에 묶여 있었습니다. 대응 1단계 6시 25분은 인정하잖아요, 소방에서. 그러면 연이은 통제단 가동도 당연한 겁니다. 넘겨주세요. 심지어 소방은 이태원 참사 전에 이흥교 전대청장까지만 해도 부분 통제단, 그러니까 이 법령에 따라서 인원 확보가 덜 되더라도 통제단 권한부터 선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개념을 도입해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왔어요. 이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청부 서부소방서는 사실 이 지침을 철저하게 수행했던 겁니다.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 통제단 개념을 알면 참사 이후에 10시 4분 서통제단 가동을 소방에서 주장하고 있는 유일한 증거입니다. 저희한테 제출한 유일한 증거예요. 그 증거 이 카톡 내용조차도 6시 30분 서통제단 가동을 부정하는 반증이 아니라는 걸 알 수밖에 없습니다. 6시 30분에 부분 통제단 선제적으로 가동해서 보고한 거고요. 10시 4분은 상황이 확대되니까 서장이 참사 현장에 출동하면서 전면 통제단 가동을 직접 지시한 겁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은 배치되는 게 아니에요. 논리적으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되거든요. 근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국민들도 의원들도 검찰들도 잘 모른다는 걸 이용해서 소방이 내용과 진술을 짜맞춰서 카톡 이미지 하나로 허위 자료를 꾸미고 진실을 은폐하고 있는 겁니다. 명백한 위증의 증거이고요. 수많은 소방이 내놓고 있는 자료로도 그리고 스스로가 만들어온 법령과 지침에 의해서도 소방이 주장하고 있는 10시 4분 통제단 가동을 굉장히 쉽게 반박이 됩니다. 6시 30분 통제단 가동을 인정하시고 증언을 번복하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왜냐하면 이 내용 검찰 수사 이후에 밝혀지면 오늘 위증 책임지고 처벌 받으셔야 됩니다. 답변하십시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하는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답변할 사항이 아닙니까?
왜냐하면 관할 서장이 자기 본인이 통제단을 가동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저희들이 보고를 받아서 했는데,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조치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허위 보고에 대해서?
아니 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검찰에서 수사가 나오면은,
분리하면 검찰 수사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참사 이후에 지금까지 3달이 지났는데 소방에서 그 누군지도 파악을 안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
소방청장께 직접 사람들 구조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역할을 하라고 소방청장님이 계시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죄송한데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검찰 수사가 되니까 직원들이 전부 다 자기가 불이익 받을까 봐 다 조심해서 입을 다물고 있는데 저희들이 어떻게 조사를 합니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위원장님, 저도 요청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국회가 이 카톡 한 줄을 믿고서 소방청장의 이 증언과 소방의 주장을 신뢰하기에는 의문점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송참사 국정조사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위원장님과 양당 간사님들께 이 오송참사 국정조사를 반드시 논의해 주시기를 요청드리고요. 그리고 위원장님과 양당 간사님들께 이 사안에 대해서 감사원 감사 청구도 정식으로 논의해 주시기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네, 그 양당 간사끼리 협의해서 저희들이 잘 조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남화영 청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이태원 참사 후속 조치로 긴급구조 데이터망 이중화 사업 진행 중이죠?
네.
네, 지금 언론에 전혀 알려져 있지는 않은데 KT와 가처분 소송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청장께서 가처분 소송 승소하도록 차질 없이 하라라고 지시도 하신 바도 있으시고요. 왜 소송 중이죠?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담당 직원이 KT 측에 특정 업체의 장비 납품을 지시하고 16억 정도의 뇌물을 요구했다가 KT에서 이를 거절하니까 우선 협상 대상자였던 KT의 계약 결렬 통보를 했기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이 계약 불성립 통보에 대한 가처분을 KT에서 낸 거죠. 맞습니까?
뭐 단순한 이유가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었 거고요.
자료 보시죠. 네.
일단 예.
그 통보 배경에는, 위 통보 배경에는 소방청 담당자의 리베이트 요구 등이 있었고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 녹취록 갖고 계시죠? 소방청도.
네.
제출해 주세요. 종감 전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소방청의 이 고질적인 계약 비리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작년 말부터 각종 비리로 전직 소방청장이 구속이 되기도 하고 직전 청장도 직위 해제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화영 청장께서 직무대리까지 하셨던 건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도 이 계약 비리 재발을 해결하기는커녕 덮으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덮은 건 아니었고요.
네,
저희들이 제보를 받고 바로 저희들이 관할 경찰서로 바로 이첩했습니다.
말씀드릴게요.
바로 고발했습니다.
이 계약 담당인 정보통신과 오영석 씨가 계약 과정에서 KT 측에 오상자이엘이라는 특정 업체에 장비 납품을 지시하고 16억가량의 리베이트를 요구했습니다. 맞죠? 맞죠, 청장님?
저희들인데 그 제보된 거는 그렇습니다. 예.
리베이트 요구가 명확한데 가처분 소송까지 가버리니까 승소하려고 전결 위임 사무 규정도 위반하고 국가계약법도 위반하고 문제 직원을 소송 대리자로까지 지정을 했습니다. 온갖 위법과 비위로 사건 은폐를 하고 계세요. 해당 직원들 감찰하고 징계 내렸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직해제 시켰고요.
직위해제도 9월에 시키셨잖아요.
이 건에 저희들이 업체로부터 제보를 받자마자 조사해서, 예.
그리고 심지어는 그 문제 직원을 소송 대리자로 지정도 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들이 바로 업체로부터 제보를 받자마자 바로 조사해서, 예, 조사해서 저희들이 바로 직해제 시켰고 바로 관할 경찰서 통보를 했습니다.
그거 일자랑 내용들 정리해서 서면으로 제출해 주시고요. 네, 서면으로 제출해 주세요.
예.
네, 그 일자랑 내용들 정리해서 소방이 재난대응 잘하라고 국회에서 예산을 책정했는데 해당 사업이 온갖 비리와 은폐로 얼룩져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거는 이태원 참사 후속 조치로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해서 배정한 예산 사업입니다. 저는 가처분 소송 결과와 상관없이 국회 예산 집행과 직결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감사원 감사 청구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그렇지 않고서는 소방의 이 비리 반복될 겁니다. 위원장님께 감사원 감사를 본격적으로 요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네, 우선 소방청장님 아까 제가 말씀드린 녹취록 제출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실 소방청 직원이 KT의 그 리베이트 경로로 요청한 업체가 바로 오상자이엘인데요. 16억 원을 더 얹어서 계약해달라는 요구였습니다. 근데 KT가 리베이트를 거절하니까 소방청에서 계약을 취소한 거고 LGU 플러스 SKB와 계약을 맺었는데 이번에도 리베이트 업체로 지목된 오상자이엘이 현재 이 사업자로 계약되어 있는 SK와 LG에 그대로 납품한 걸로 압니다. 그래서 이 계약에도 리베이트가 없다는 의혹을 배제할 수가 없고요. 이게 이제 이태원 참사 후속 조치로 188억 원이 들어간 국가 예산 사업입니다. 그래서 소방청장께서 이 사업 계약 관련 자료 일체와 리베이트인 것을 인지한 이후에 문제점들을 정리해서 청장께 보고한 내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내용을 종합감사 전까지 정리해서 제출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사님들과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오송참사 통제단 가동사실 은폐와 관련해서 아까 질의에서 말씀드렸던 그 당시 자체 상황실장이었던 예방안전과장 서병섭과 상황보고서를 작성했던 김세진을 다시 한번 종합감사의 증인으로 불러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 용혜인 의원 말씀하신 거는 여야 간사끼리 좀 협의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